전기차 태죠. 태죠 태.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 들고 왔는데요. 테슬라 중국이 이번 2025년 3분기 마지막 주에 완전 대박을 터뜨렸다는 소식이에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 테슬라가 중국에서 2025년 3분기를 어떻게 마무리했는지 아세요? 와, 진짜 대단한데요? 9월 22일부터 28일까지, 그러니까 딱 일주일 동안 보험 등록 대수가 무려 19,300대를 기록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냐면요. 바로 전주에 17,300대가 등록됐거든요. 그런데 이번 주에는 그것보다 무려 11.56%나 증가한 거예요. 여러분, 11.56% 증가라는 게 숫자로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테슬라처럼 이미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회사가 일주일 만에 이렇게 큰 폭으로 성장한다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9월 네 번째 주, 그러니까 9월의 마지막 주간에 테슬라는 총 66,250대의 보험 등록을 기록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테슬라가 3분기를 정말 최고의 모멘텀으로 마무리했다는 거예요. 특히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이잖아요. 그 시장에서 이렇게 강력한 성장세를 보여줬다는 건 테슬라가 다시 한번 제대로 힘을 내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도대체 뭐가 이렇게 갑자기 판매량을 끌어올린 걸까요? 여러분, 바로 여기에 주인공이 있어요. 그게 바로 모델 Y L이에요. 이 친구가 완전 핵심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모델 Y L이 뭐냐고요? 자, 이거 설명 좀 드릴게요. 이 모델 Y L은 6인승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기존 모델 Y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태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휠베이스도 더 길어졌어요. 휠베이스가 길어졌다는 건 차체가 더 길어졌다는 얘기고 그만큼 실내 공간도 더 넓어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차라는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 벌써부터 엄청난 반응을 얻고 있어요. 지난주에만 모델 YL의 보험 등록 대수가 약 4,000대 정도 됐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요. 테슬라 전체 등록 대수의 거의 20%를 차지하는 거예요. 테슬라가 지난주에 총 19,300대를 등록했는데 그 중에 4,000대가 모델 YL이었다는 거죠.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된 차가 전체의 5분의 1을 차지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더 재밌는 건요. 지금 테슬라 중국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모델 YL을 주문하면요.
가장 빠른 배송 시기가 10월 1일이래요. 11월이요. 지금이 10월 초인데 주문하면 한 달 넘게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만큼 수요가 엄청나다는 거죠. 생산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사람들이 이 차를 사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흔히 말하는 150일 밀린 주문이라고 하죠. 업계 전문가들도 이 모델 YL이 4분기로 접어들면서 테슬라 중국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차가 표준 모델 Y보다 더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옵션을 원하는 고객들에게 딱 맞춤형으로 만들어진 차거든요. 특히 중국 시장에서는 이런 대형 SUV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전기차 시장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잖아요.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게 바로 모델 YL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볼게요. 테슬라 중국이 3분기 마지막을 강하게 마무리한 건 맞는데요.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 회복 중이에요. 어떤 의미냐면요. 2025년 3분기 전체 등록 대수가 작년 2024년 같은 분기보다 8.7% 낮아요. 여러분, 8.7% 감소라는 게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거든요. 테슬라가 작년보다 올해 중국 시장에서 좀 힘들어했다는 걸 보여주는 수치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요. 왜냐면 분기별로 보면 완전 다른 이야기거든요. 3분기 등록 대수가 2분기보다 무려 26.9, 2025년 1월부터 지금까지 누적으로 보면요. 테슬라 중국은 작년 같은 기간보다 6.4% 낮아요. 여전히 마이너스 성장이긴 하지만요. 8.7%에서 6.4%로 줄어들었다는 건 격차가 점점 좁혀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런 강한 성장세를 보면요. 테슬라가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특히 4분기에 완전히 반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여기서 잠깐 왜 테슬라가 올해 중국 시장에서 작년보다 좀 어려웠을까요? 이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째는 중국 내 전기차 경쟁이 정말 치열해졌어요. BYD 같은 중국 로컬 브랜드들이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시장을 공략하고 있거든요. 가격도 테슬라보다 훨씬 저렴하고 중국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춘 옵션들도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둘째는 중국 경제 전반이 좀 어려웠어요. 부동산 시장도 침체되고 소비 심리도 위축되고 그러다 보니까 고가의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이 줄어든 거죠. 테슬라가 아무리 좋은 차를 만들어도 사람들이 돈이 없거나 경제적으로 불안하면 구매를 미루게 되잖아요. 셋째는 테슬라 자체의 제품 라인업 문제도 있었어요. 기존 모델 Y나 모델 3이 이미 시장에 나온 지 꽤 됐고 새로운 모델에 대한 갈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새로운 제품을 기다리면서 구매를 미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모델 Y L이 나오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거죠. 특히 대가족이나 더 넓은 공간을 원하는 고객들에게는 이게 정말 매력적인 옵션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기가상하이 공장이 이제 모델 Y L 생산에 완전히 최적화됐대요. 기가상하이가 뭐냐면요. 테슬라가 중국 상하이에 지은 거대한 생산 공장이에요. 여기서 모델 3이랑 모델 Y L까지 추가된 거죠. 생산량 능력이 최대치로 올라가면 4분기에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중국 전기차 시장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세요? 중국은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거대한 시장이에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중국 시장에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회사 전체의 운명을 좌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 이렇게 공을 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정부도 전기차 산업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어요. 보조금도 주고 충전 인프라도 확충하고 전기차 구매를 장려하는 정책들을 계속 내놓고 있거든요. 이런 환경에서 테슬라가 제대로 자리 잡으면 정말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경쟁도 치열해요. 중국에는 비와디, 니아요, 엑스펑, 리어토 같은 강력한 로컬 브랜드들이 있어요. 이 회사들도 다 전기차 시장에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고 기술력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요. 특히 바이디는 작년에 테슬라를 제치고 전 세계 전기차 판매 1위를 차지하기도 했잖아요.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모델 YL로 반격을 시작한 거예요. 이게 정말 전략적으로 잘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왜냐면 중국 소비자들이 원하는 걸 정확히 제공했거든요. 더 큰 차, 더 많은 좌석, 더 넓은 공간. 이게 바로 중국 시장이 원하던 거였어요. 그리고 6인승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중국에서는 3대가 함께 사는 경우가 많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그리고 아이들까지. 이런 가족 구성에서는 5인승으로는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6인승이나 7인승 차량에 대한 수요가 정말 많아요. 테슬라가 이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모델 YL을 내놓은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 중국에서는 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상징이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좋은 차, 큰 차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테슬라는 이미 프리미엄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거기에 더 크고 더 고급스러운 모델 YL을 내놓으니까 소비자들의 반응이 폭발적인
더 조건으로 차를 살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충전 인프라도 더 확충될 거예요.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충전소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정부나 민간 기업들이 충전 인프라에 더 많이 투자하게 되고 그게 다시 전기차 보급을 촉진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 기술도 계속 발전할 거예요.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 배터리 수요도 늘어나고 그러면 배터리 회사들도 더 많은 연구개발 투자를 하게 돼요.
그 결과 배터리 성능은 좋아지고 가격은 낮아지고 충전 시간은 짧아지는 거죠. 이런 게 다 테슬라 같은 회사들이 시장을 선도하면서 만들어지는 긍정적인 효과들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테슬라가 중국에서 성공하면 그 기술과 노하우를 다른 시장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모델 YL이 중국에서 대박이 나면 유럽이나 미국 같은 다른 시장에도 출시할 수 있겠죠? 그러면 테슬라의 전 세계 판매량이 더 늘어나고 회사의 수익성도 개선될 거예요. 자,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숫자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9월 22일부터 28일까지 일주일 동안 19,300대, 전주 대비 11.56% 증가, 9월 네 번째 주 전체로는 66,250대, 이 중에서 모델 YL이 약 4,000대로 20% 차지, 3분기 전체는 작년 대비 8.7% 감소했지만 2분기 대비로는 26.9% 증가, 그리고 지난주 실적이 2025년 한 해 중 세 번째로 높은 주간 기록, 연초부터 누적으로는 작년 대비 6.4% 감소. 이 모든 숫자들이 하나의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어요. 테슬라가 힘든 시기를 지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회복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10월 1일 배송이라는 것도 정말 중요한 신호예요. 이게 의미하는 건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좋은 상황이에요. 왜냐면 가격 인하나 프로모션 없이도 차가 팔린다는 의미니까요. 오히려 사람들이 기다려서라도 사겠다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회사의 마진도 좋아지고 브랜드 파워도 강해지는 거예요.
째는 연말 쇼핑 시즌이에요. <laughs> 중국도 연말에 소비가 늘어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특히 춘절, 그러니까 중국의 설날을 앞두고 큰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들이 새해를 맞아서 새 차를 사려는 심리가 작용하는 거죠. 셋째는 정부 정책이에요. 중국 정부가 전기차 보조금을 연장하거나 새로운 인센티브를 내놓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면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사는 게 더 유리해지니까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는 거죠. 넷째는 테슬라 자체의 마케팅이나 프로모션이에요. 4분기 실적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테슬라가 특별 할인이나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도 있어요. <laughs> 물론 지금처럼 수요가 많으면 할인을 안 해도 팔리겠지만 더 공격적으로 시장을 공략하려면 프로모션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쟁사들의 상황도 봐야 해요. 만약 바이디나 다른 중국 브랜드들이 새로운 모델을 내놓거나 공격적인 가격 정책을 펼치면 테슬라도 대응해야 할 거예요. 반대로 경쟁사들이 어려움을 겪으면 테슬라가 그 빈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여러분, 정말 흥미진진한 상황이죠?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테슬라가 그 한가운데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요. 모델 YL이라는 새로운 무기를 들고 나온 테슬라가 앞으로 어떤 성과를 낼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특히 기가 상하이 공장이 모델 YL 생산에 최적화됐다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생산 효율이 올라가면 원가가 내려가고 그러면 테슬라가 가격 경쟁력도 확보할 수 있거든요. 품질은 유지하면서 가격은 낮출 수 있다면 그게 정말 최고의 경쟁력이잖아요. 그리고 6인승이라는 컨셉 자체가 중국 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에도 대가족이 많고 유럽에도 가족 단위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모델 YL이 글로벌하게 확대되면 테슬라의 성장은 더 가속화될 거예요. 와, 정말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laughs> 하지만 이 모든 정보들이 다 중요하고 의미 있는 내용들이에요. 테슬라가 어떻게 중국 시장에서 반등하고 있는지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laughs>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테슬라 모델 Y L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궁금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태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